네, 안녕하십니까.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입니다. 경기도 군포시에서는요, 제15대 한대희 군포시장 민선 7기 시정 업무를 본격적으로 개시했다고 합니다. 군포시의 미래가 담긴 역동적인 민선 7기를 이끌 제15대 한대희 군포시장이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습니다. 앞서 한 시장은 지난 1일 제7호 태풍 쁘라삐룬을 북상에 따라 당초 예정된 취임식을 취소하고 관내 재난 취약지역 6개소를 순찰하며 시민의 생명과 안전보호에 철저할 것을 주문했습니다. 또한 한 시장은 2일 취임사를 통해 소통은 지방자치의 가장 중요한 존재의 이유라며 시장 직속 새로운 군포 100년위원회를 운영하고 현장 중심의 열린 시정을 구현하는 등 무엇보다 시민과 함께 소통하는 시장이 되겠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특히 앞으로 다가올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철저히 준비해야 한다며 이를 위해 청소년들을 위한 교육사업 투자를 가장 우선시하는 등 군포를 미래 융합형 교육도시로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였습니다.